지난주까지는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실 날이 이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이 기도의 내용인 주제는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는 당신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한 내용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들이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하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설교를 못 들으셨지만은 그 오늘은 껑충 뛴 겁니다. 그 말, 그 기도는 바로 제자들을 통해서 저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야 될 미래의 사람들까지, 전 인류의 사람들까지 인류적, 전 인류적인 기도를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들이 바로 뭐냐면 십칠 장에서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십칠 장에 이렇게 세 종류의 기도를 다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어디로 가셨냐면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제 가십니다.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는 도중에 예수님 중간에 어디를 들리셔요. 그 들리시는 곳이 어디냐고 말한다면 이제 일 절을 좀 보겠습니다. 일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어디죠? 에, 기드론 시내 건너편. 그러니까 에, 예수님께서 감, 이 겟세마네 동산에 이제 올라가시기 전에 기드론 시내 건, 시내의 건너편을 이제 건너가셨다는 것을 보게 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그 길을 지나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기드론 시내는 뭘 의미할까? 어떤 곳일까라고 할 때, 에, 바로 여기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성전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성전인데 성전에는 그 주변을 뭐라고 하냐면 성전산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여러 그림도 뭐 여러분 보시다시피 그 성전산, 예루살렘 성전 맞은편에는 또 산이 있죠. 그 산은 어떤 산이냐면 감람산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늘 습관을 쫓아서 새벽 미명에 매일매일마다 거의 올라가셔서 기도한 장소가 이 감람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산과 감람산 그 사이에 계곡이 있습니다. 그 계곡을 뭐라고 말하냐면은 바로 기드론 계곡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평상시에는 기드론 계곡이라는 곳에는 늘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이게 말라 있는데, 그런데 유월절, 소위 말한다면 절기 때만 되면 많은 제사장들에 의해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게 되잖아요. 제사를 드리게 되면 그 성전에서 잡는 짐승들에 의해서 나온 그 핏물이 성전 하수구로 내려갑니다. 그 성전 하수구로 내려가서 어디로 거쳐 가냐면 성전 하수구로 거쳐서 기드론 계곡으로 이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뿐만 아니라 기드론 계곡의 양쪽에는 여러분 그, 그림에도 보시다시피 약간 조그만 건물들이 있잖아요. 그 양쪽은 바로 뭐냐면 사람들이 죽으면 바로 거기다 묻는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론 계곡은 피와 그다음에 무덤의 계곡이다, 이렇게 불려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산에서 흘러내리는 이 짐승의 피, 짐승의 피 냄새를 맡으셨겠죠. 그 피와 늘 즐비에 있는 그 무덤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느끼는 것은 여러 가지 뭐 감정이 있었겠습니다만은 그 길을 일부러 그곳을 지나가시는데 그 지나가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가라는 것을 느껴지는 것은 바로 뭐냐면, 아, 이렇게 수많은 짐승들을 대신해서 드디어 자기 자신의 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질 때가 이젠 됐구나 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다시 확인하시고 바로 결단하셨던 가운데서 그 길을 지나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곧 조금 있으면 바로 이 피의 현장에서 골고다라는 이 골고다에서 예수님의 모든 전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예, 이야기하시면서 그 죽음에 대해서 이 부분을 예, 바로 보시면서 그 길에 다시 한번 생각하며 결의를 하고 감람 겟세마네장 동산으로 올라가셨지 않았는가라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히브리서 기자는 구 장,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뭐와 뭐라죠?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누구의 피? 자기의 피가 누굴까요? 예수의 피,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그냥 구약에는 모든 인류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사함을 받으려고 한다면 수많은 성전 안에서 수많은 짐승들을 희생을 치러서 피를 흘리기 위해서 인간들이 받아야 될 죄값을 짐등, 짐승들이 대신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짐승들의 안수를 하고, 그리고 짐승들의 죄를 바로 뭐냐면 이 죄는 바로 인간이 지은 죄입니다 하고 죄를 누구에게 돌리냐면 짐승, 양과 소나 염소에게 돌려서, 그리고 기도를 마치고 난 다음에는 제사장이 그를 잡아요. 피 흘려서 제단에 뿌립니다. 이것이 죄 사함을 받는 행위라죠. 근데 그 구약에서 드려지는 제사법이 뭘 의미하냐면 장차 오실 자의 표상이라는 거예요. 장차 오실 그 예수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영원한 속죄, 이 더 이상 구약에는 여러 번 반복적으로 제사장에 의해서 양과 소와 그리고 염소가 피를 흘리지 않고 그냥 영원한 속죄 단번 단회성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실 예수가 이 땅에 와서 바로 희생의 대가를 치르실 거라는 것을 바로 이 구약의 이 제사의 방법을 통해서 모형과 그림자로 보여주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실질적인 그분이 독생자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드디어 양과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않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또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십 장 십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뜻을 따라서, 이 뜻은 누구의 뜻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이죠. 이 뜻은 어떤 뜻일까요? 뜻이 하늘에서 정한 것 같이. 그죠? 이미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미 이 하늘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뜻을 정하셨던 뜻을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늘에서 순종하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동정녀에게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냐요? 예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그 뜻을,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여러 번입니까? 구약처럼? 몇 번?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의 의인이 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단번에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단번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드디어 얼마 후면은 골고다라는 곳에 올라가셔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그 광경들을 몸소 그 현장을 바라보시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올라가셨다, 그런 이야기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드디어 게, 에, 기드론 계곡을 지나서 이제 어디로 올라가셨느냐라고 할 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 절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아가시니 그곳에 어디 있다는 거죠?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들어가셨다 그랬습니다. 그곳이 어딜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기드론 시내를 시내 끝가를 건너서 올라가신 장소가 다른 공관복음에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것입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것은 감람산 맞은편의 감람산에서 조금 내려오면 한 중턱쯤 됐을 때 바로 거기에 감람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다른 공관복음에 보면 이제 십자가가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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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십자가가 이제 임박하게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제자들과 함께 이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기도를 하죠. 기도를 하실 때 처음에 기도는 다른 공관복음에는 뭡니까? 아버지, 이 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하나님, 이 가능하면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인간으로 또 신성과 인성으로도 오셨기 때문에 이 신, 인성으로 볼 때는 두려움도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드디어 아버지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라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겟세마네의 기도는 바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흘려지듯이 진액을 짜는 정말 전심을 다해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현장이 바로 뭐냐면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겁니다. 자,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기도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드디어 이제 그때 누가 등장하느냐라고 그럴 때 이 삼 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등장합니까? 예수님을 파는 누가 등장해요? 가룟 유다가 등장합니다. 자, 가룟 유다가 등장하는 삼 절을 보겠습니다. 가룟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왔다는 거예요. 유다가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 줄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다는 거예요. 왜? 평상시에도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다, 이때는 어디에 있을 거라는 걸 다 이미 같이 함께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셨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유다가 누굴 데려왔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첫, 첫 번째는 군대와. 이 군대와라는 걸 뭘까요? 여러분, 원문을 좀 이렇게 분석해 보면은 그 군대 병력이 육백 명입니다. 그 군대는 어떤 군대냐면 로마 군대예요. 막강한 군대죠. 육백 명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여기에 부족하니까 바리새인의 하수인들 있죠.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 이 사람들도 데려왔다는 거죠. 그럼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성전을 지키는 경비원들입니다. 소위 말한다면, 오늘날 말한다면 일종의 경찰 특공대와 같은 아주 막강한 그런 이 권리, 그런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유다가 군대를 이끌고 왔는데 그 최소한 그 인원을 다 종합해 보면 몇 명 정도 될까를 추측이 되는 것은 약 천 명 이상의 군대와 특수경찰 부대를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 잡으러 왔는데 여기 이제 삼 절을 보게 되면 그들에게 손에 잡힌 게 있어. 손에. 손에 들고 있었던 게 있단 말이에요. 그 손에 들고 있던 게 뭐예요? 세 가지인데 횃불과 무기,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또 이제 뭐, 횃불이 제가 먼저 이 승질이 급해가지고요. 뭐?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 잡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 병사들이 이 천 명이나 넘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유다가 바로 뭐냐면 등과 횃불과 그리고 무기를 들고 왔을까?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추측이 됩니다만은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아실 거다. 그래서 몰래 숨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많은 병사들이 필요하고 등도 필요하고 횃불도 필요하고 무기도 필요한다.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경험했지만 예수님을 그렇게 체포하려고 해도 우리가 체포하는데 실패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작은 인원 가지고는 안 되니 능력이 많은 그분을 체포하려면 많은 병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수많은 병사들을 이끌고 바로 뭐냐면 등과 예, 말 횃불을 가지고 무기를 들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이런 상황들을 저들이 예수님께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아셨을까요? 알으셨을까요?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다 아시고 잡으러 온 그 자기를 잡으러 왔던 그 자들, 유다와 함께 자기에게 다가왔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을까요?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자, 예수님이 그, 그 상황을 다 아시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뭐라 그러는가? 너희들은 뭐라 그랬습니까? 누구를 찾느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그들의 대답이 누구라 그래요? 오 절입니다. 오 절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사렛 예수시라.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때 내가 바로 예수다. 내가 바로 그다. 내가 바로 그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셨을 때 그 소리를 들었던 유다뿐만 아니라 로마 군병인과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 천 명 정도 되는 이 사람들이 내가 바로 그니라는 그 어미하신 그 말씀, 그 음성을 듣고 그들의 반응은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여기 보겠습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어땠다는 거예요? 물러서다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땅에 엎드려집니다. 저들은 기절한 거예요. 예수님의 그 권위 앞에, 하나님의 절대권자이신 그 권위 앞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말씀의 권세자 앞에 그들은 내가 그니라는 한마디에 완전히 나가 자빠지는 그런 기절, 혼쭐이 나는 이런 상황이 이르게 됐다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기절하고 엎드려져 있는 이런 그들에게 예수님 또 어떻게 합니까? 흔들어요. 또 흔들어가지고 또 물어봅니까? 물어보잖아요. 칠 절 보겠습니다. 칠 절 또 물어봐요. 이에 어떻게? 다시, 이에 다시, 다시 물어본 거예요. 그렇게 하실 필요 있어요? 하실 필요 없다. 근데 왜 기절한 사람 또 깨워가지고 또 물어봐? 이상하네. 그래서 다시 뭐랍니까? 누구를 찾느냐 물어봐요. 그때 정신 차린 이 무리들이 누구라 그럽니까? 분명하고도 확고하게 나사렛 예수님. 팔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니라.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에게 하는 것을 용납해라. 그럼 뭐라고 말하면 내가 그 사람이니까, 너희들이 찾고자 하는 내가 그 사람이니까 나와 함께 있는 자들은 보내라. 이런 예수님이 제자들까지 함께 생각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모습을 보게 된다. 이 말씀을 정리한다 그런 거예요. 예수님 체포하러 왔어. 몇 명 정도? 예? 천 명이 이상 되는 군사들과 그 다음에 막강한 경찰력을 가지고 동원해서 예수님 체포하러 왔어. 그때 예수님이 누구 찾느냐? 나사렛 예수입니다. 바로 내가 그다. 이게 세 가지의 말씀이에요. 이런 가운데 있을 때 이, 이 상황을 기록했던, 이 현장을 목격했던 요한복음의 서신의 기록자는, 사도 요한은 이 상황을 보고 무슨 말을 이 후대들에게, 이 모든 인류의 후대들에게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고 싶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제가 추측하는 건데, 영감을 얻은 건데, 예수님은 누가 잡는다고 해서 잡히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요한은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누가 죽인다고 해서 예수님 죽이신, 죽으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누가 배신한다고 해서 그런 힘이 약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체포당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뭘 보면 압니까? 내가 그니라. 그 한마디에 천 명도 더 되는 이 사람 앞에 물러서면서 거기서 엎드러졌던 상황을 보면 예수님이 누가 죽인다고 잡힌다고 해서 뭐 힘이 약해서 예수님이 그런 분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이런 상황을 보면 얼마든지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피할 수 있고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분이다라는 거죠. 지난 이 다른 공관복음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이 상황에 체포하러 왔을 때 가룟 유다가 막 키스하고 예수님 이, 이, 이 안녕하시옵나이까 할 때, 그때 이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는 이 말고의 길을 이 베드로가 칼집에서 칼을 뽑아가지고 귀를 쳐버렸어요. 귀가 떨어져 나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떨어진 귀를 다시 붙여주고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뭡니까? 칼로 잡는 칼로 망한다. 칼로, 칼을 도로 칼집을 꽂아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자, 이 상황을 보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아주 베드로에게 중요한 얘기했습니다. 야, 너 무슨 짓을 하고 있느냐? 내가, 내가 만약에 이 상황을 피한다 피한다고 할 때 내가 하늘의 군대 천군과 천수를, 천사에, 예? 열두 천사 군대를 내가 이 땅에 보내서 이들을 쓸어버릴 수도 있는지를 모르니? 그러나 너희는 그러지 마라. 내가 가는 길은 바로 인류를 위한 내 스스로의 선택의 길이라는 것을 베드로에게 알려줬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형식적으로 보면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서 군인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내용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그 예수님의 관심은 다른 데 있습니다. 오, 다른 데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셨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오늘도 자기 스스로 나니 바로 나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밝혀서 스스로 그 길을 선택해 가시는 것을 볼 때 철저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향해서 순종하시고 나가셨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다 심리적인 작용에 의해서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도 여러분도 심리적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가장 골치 아픈 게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골치 아프게 만드는 것은 피해의식과 열등의식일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 피해의식과 열등의식을 살아가고 열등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다 자신 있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여러분 당당하게 자존감이 높아 보이는 것 같지만 얼굴에 그려 있어. 내가 다 알아. 늘 피해의식과 열등감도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이 부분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피해의식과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늘 피곤한 거예요. 늘 피곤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피곤하니까 이 피곤함을 밖으로 노출되면 다른 사람에게도 피곤하게 만드는 거죠. 신경 쓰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피해의식을 갖는 사람들은 바로 뭐냐면 자기 자신도 피곤하고 남들도 피곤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죠. 옆에 분 인사, 인사합시다. 나 피곤하니까 나 피곤하게 하지 마. 아, 인사해봐요. 나 피곤해. 이 사람들이 왜 자꾸 피해의식을 갖습니까? 피해의식을 갖는다는 것은 난 다 뺏겼다. 난 다 당했다. 나를 무시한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였지? 이런 생각이 계속 압박하고 이렇게 조여올 때 어떻습니까? 이런 상황을 좀 유식한 말로 철학적으로 말한다고 한다면 존재 의미를 바로 그 속에서 찾질 못하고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모든 포커스에 사람에 맞춘 것이 아닙니다. 환경에 맞춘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에 맞춘 것입니다. 아버지의 정하신 시간에 맞춘 것입니다. 아버지의 정하신 그 계획에 맞춰서 그 계획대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아버지의 뜻을 하늘에서 정하신 그 인류를 향한 십자가의 대속의 속죄함을, 영원한 속죄함을 단번에 그 일을 순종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 죽음의 계곡을 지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체포를 당하시는 그 광경 속에서도 내가 바로 그니라 당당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과 환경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인생길은 저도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입은 자들에게는 바로 누구의 인생을 살아가느냐면 나의 인생의 길은 이제부터 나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믿으셔야 될 줄 믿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내 인생이 다 빼앗겼다. 누구 때문에 내 인생은 다 막히고 말았다. 누구 때문에 내 인생은 이렇게 꼬이고 말았다. 나를 무시하는 자가 왜 이렇게 많냐. 당당 이렇게 피해의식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숨이 막혀서 살 수 없어서 그 살아가는 한 사람, 한순간 한순간이 하루하루가 이게 바로 뭐냐면 지옥이지 어디 천국이겠냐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게 뭘까요? 영적으로 말하자면 우리의 각자의 인생의 길은 하나님 앞에 걸어가는 것뿐이라는 것을 믿고 가는 겁니다. 나의 정해놓은 길은 내가 가는 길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결국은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 앞에 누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무서운 사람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힘든 사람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 앞에 어떤 사건이 발생되기도 하지만은 그것 또한조차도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난 것이다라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은 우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신학자는 유명한 말을 우리에게 남겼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천사들은 나를 직접적으로 도와주지만 마귀는 나를 간접적으로 도와준다. 악한 마귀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믿음으로 바른 길로 세워져 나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고 저는 늘 사람 속에 삽니다. 그리고 늘 사건 속에서 우리 부딪히며 살아갑니다. 어려운 환경이 우리를 지배하는 경우들도 우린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 아프고, 그럴 때마다 눈물 흘려야 되고, 그럴 때마다 정말로 쓸어내는 이 가슴을, 쓸어내는 이 아픔을 누군가에게 호소할 때가 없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아니겠습니까?
나를 가까이 하는 자를 내가 가까이 할 것이며 주 앞에서 겸손히 낮추는 자를 내가 높여줄 것이며 두 날개로 비상하며 창공 올라간 같이 내가 너를 세워주리라. 주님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난 사람 앞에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될 줄 믿는 거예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잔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주신 그 잔처럼 우리에게도 그 주신 그 잔 앞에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겨내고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맞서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 때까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외침의 소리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